저기 있네, 동현아, 고양이. 저기 가네. 어? 그지? 어. 여기 우리 집에 좀 걸어서도 올 수 있는 거리긴 한데.
어, 맞아.
어, 엄마 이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 그는 나만 하나의 지라.
엄마 이거 알아?
어, 이거 동현아.
내가 이 시에 감명을 받아서 내가 만드는 미니카마다 이름을 붙이고 있잖아.
어, 여기 니.
아들, 여기가 네 아지트 있는 곳이야?
응? 응.
아지트 같이 놀는 애들이 누구누구야?
내 친구들?
어, 어.
일곱 살 친구들?
이리 올라가는 거야?
어, 일로 와봐.
어, 물도 기분 좋아. 어머, 이, 야, 이 무슨 꽃인지 아니, 니네? 야, 너네 여기서 꽃 좀 찾지, 찾지, 이리 와봐. 어, 너무 예쁘다.
벚꽃이다!
매화꽃, 매화꽃.
매화꽃인가? 저기, 저기 부분이 살짝 진흙 같은 곳이야.
모자 쓰자, 춥다. 모자 안 쓸 거야?
이렇게. 막 여기가 진흙이다!
아, 이게 말, 그래서 니네가 진흙 밟고 오는구나.
저기가 숲놀이터야.
어?
저기가 숲놀이터야.
아, 저기가 숲놀이터야?
경찰서 세 개였어?
경찰서가 세 개였어?
엄마, 내 아지트를 보여줄까?
어.
뭐 붙여놓은 것부터 보여줄게. 네모 붙여놓은 거. 네모로 붙여놓은 건 이쪽이야.
그렇게 세 명? 너랑 해서?
근데 없을지도 몰라, 아빠. 여기쯤에 붙여 있었는데. 여기에 붙여놨었는데.
아, 그랬어? 아, 그 사, 그건 다 이제 없었나 봐, 겨울에 하고.
한 저기쯤에 한 이따만.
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우리가 많이 놀던 거야.
어디, 어디, 어디?
막 우리 막 여기 앉아가지고.
아, 여기. 어?
이거에 앉아가지고, 이거 나무에 앉아가지고 놀던 거.
이 나무에?
어, 이 나무야, 그 나무.
아, 여기서?
이 나무.
아, 수정도 많네. 이런 것도 가져오는구나, 니네가.
막 여기 좀, 여기에서 보물찾기도 했어.
아, 여기서 보물찾기도 하고. 어? 우리 아들이 삼 년 동안 놀던 곳인데 아빠가 오늘 처음 와보네.
또,
또, 또 동현이가 저 숲놀이터 한번 가보자.
숲놀이터?
응.
알았어.
뭔가 얘가 계속 여기서 친구들이랑 놀던 곳이라 그러니까 좀 특별해 보이는데? 이 나무가 특별해 보이는데, 이 나무가? 응.
엄마, 뿌리 있다는 나무가 이거야.
아, 뿌리 있다는 나무. 동현이가 저번에 얘기했던 거. 오, 뿌리가 엄청 크다, 그지?
엄마, 뿌리가 있다는 나무에게.
아, 그거야? 뿌리가 있다는 나무?
봐봐.
아, 그렇네. 뿌리가 보이네.
이야,
나, 막 있잖아.
응, 응,
막 여기서 쉴 때는 내가 운동을 막 저것도 막 이렇게
어, 어.
<laughs>
막 이렇게 타고 놀았어.
아, 이렇게 막 타고 놀았어.
난 저거 하고 놀았어. 여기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였어. 하는 거.
뭔가 엄청 익숙한 곳이네.
내가 진짜.
어, 다음 장소로 이동.
숲놀이터야, 숲놀이터. 다음 정도.
자,
엄마 이것도 뿌리! 막 이런 것도 뿌리야.
아, 이게 뿌리 있는 나무구나.
우리야. 나와 있구나.
두 개.
<laughs> 또
그렇네.
내 발가락을 지금 내 발가락.
여기 뭔가 흔적이 보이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들?
이거?
어,
이거는 숲놀이터라는 뜻이야.
어. 아, 숲놀이터라고 표시해 놓은 거야?
막 저 거미줄, 거미줄.
아들, 이거 뭐 하는 거라고?
이거 막 놀랐어 이걸로.
타봐야 돼.
놀았어?
봐봐.
막 이러, 이게 이거 이거야. 봐봐.
오, 그런가 필레준이?
망치.
아, 망치.
봐봐. 그리고 엄마 이건 어떻게 타고 노는 거냐면 잘 봐봐.
와, 이런 게 있어?
이거 어떻게 타는지 보여줄게.
어?
자,
아,
이렇게 하고 막 흔들면서 노는 거고, 외나무다리 저거야.
어.
이게.
아니, 나무 다리.
엄마 외나무다리 한번 건너볼까?
어?
그래, 손잡고 같이 하자, 유준이는.
자,
어?
엄마. 그리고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타가지고
잘 해놨네.
그러게.
막 이걸 밟고 간 적도 있고.
친구, 친구, 친구. 이거 어렵?
아, 우리 아지트 하나 더 있어.
이렇게, 어, 뭐.
야, 이거 어렵지.
저기, 저기.
<laughs> 저 엄마 뭐 하고 있나 봐봐. <laughs>
어렵지, 엄마.
아니, 쉬워, 엄마는. 엄마가 어렵.
엄마, 우리 아지트 숲놀이터에서 아지트가 따로 있어. 저 초록색.
어디, 어디.
아, 여기가 아지트구나. 가운데 테이블도 있고.
나무에 앉으면 돼.
응?
여기 우리가 앉는 자리야.
아, 이렇게 쑥 둘러서. 재밌었겠다, 이런 데서 막.
또 거미줄 타는 거 보여줄게, 아빠.
어, 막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자기만 알고 있는 거지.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네.
거미줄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쉽지 않아.
아, 그래서 이리로 내려가는 거야? 저기 사다리로?
아니, 아니. 보여줄까?
응, 해봐.
너 너무 컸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음,
짚라인?
어,
그거 짚라인 그거 타는 거 네모난 거는
어. 어디가 타는 곳이야?
막 저 줄부터 여기까지.
아, 이거, 이 줄.
어, 그래서 이 사다리로 내려오는 거야.
아,
아, 이 줄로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거구나. 재밌었겠네. 여기서 저기 건너가는 거. 음,
아.
엄마 그리고 있잖아, 잘 못하는 사람은 이걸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올라탈 수도 있어.
음, 음.
유준이도 한번 타봐도 돼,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발 올려봐. 올려, 그렇지.
음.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앞으로.
그래?
자, 조금 조금씩 가자.
자,
조금씩 조금씩, 그렇지.
여기면 됐지?
여기만 딱 잡고 있으면 돼.
좀 그렇다, 포즈가.
여기가 제일 안전해.
됐어, 이제.
내려가봐. 유진도 내려가게. 어이구, 어이구. 자, 가봐. 자. 이예! 이예! 다 만졌던 이 손때들이 묻어있네.
얘네 많이 했다는 게 티 난다, 동현이는.
응.
뭐? 많이 따는 게 티가 나?
올라가 볼 거야?
왜?
올라가 볼 거야? 그치?
여기서 팔굽혀펴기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아, 그래. 여기는 동현이가 나중에 여기 생각나가지고 뭐 보고 싶고 그러면 다시 올 수 있는 곳이야. 집이랑 가까워서.
응.
여기가 숲 놀이터야.
이야, 우리 동현이 아지트 좋다. 응? 여기만 오면 옛날 생각 나겠는데, 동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친구들하고 놀았던 친구들.
어.
우리 형제는 저런 의자에 앉아서 쉬었어.
어, 아, 힘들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사진 찍어볼래.
어, 그래. 들어가 봐. 여기 이거 솔방울도 달아놨는데 이거 니네가 달아놓은 거 아니야?
아, 그래.
맞아?
소나무였잖아, 그치?
응, 응.
오.
우리가 소나무니까 수병을 달아놨잖아.
어.
내가 단 게 여기서 이걸
아, 이게, 이게 동현이가 단 거야?
잘라내. 맨 첫 번째.
나도 근데 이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동해, 우리 동현이 다 거구나.
그러니까. 어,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
애들 거 떨어졌어. 여기 두 개.
근데 많이 떨어졌네.
아, 이게 네가 단 거야.
어, 그렇네.
한번 만져보고 가야지 또.
음.
<laughs> 지, 지.
그 멋이라고.
그리고 막 여기쯤에서 막 개미들 많이 찾았어.
어, 햇빛
개미.
막 저기 멀리에서는 무슨 메뚜기도 막 잡고
어. 어.
아, 봄에는 그렇게 하는구나. 봄, 여름에는.
막, 막 보면 물뚜기, 물뚜기 잠자리 같은 거 막 잡고 막.
아, 여기서.
아, 이게 깜빡깜빡거려.
이제 불 켜면 이제 안 깜빡깜빡 거릴 거야.